우리나라는 5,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억울하게 외놈들에게 나라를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 까닭은 우리가 좀 더 빨리 신학문을 배웠더라면 오늘날과 같이 뼈아픈 굴욕을 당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laughs> 이야! <laughs> 그거 얼굴이 반반하구만. <laughs>
왜 이래요?
수업 중에 못하는 짓이요.
고모다 선생이 주재소에 신고를 했어. 빌린 돈을 제 날짜에 갚지 않았다면서요, 유 선생?
뭐야?
설마 내 돈으로 떼어먹으려는 것은 아니겠지?
빌린 돈 300원은 어제 갚지 않았어.
빌린 돈 300원 가지고는 택이가 없다. 봐라, 이자로 붙어서 3,000원이 되었다. 빨랑 내놔라.
이런 날강도 같은 이라고.
<laughs> 얘들아, 내 돈으로 지은 학교니 돈을 내놓을 때까지 마구 부셔라.
이놈들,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행패냐?
아버지! 아버지!
나 같은 계집애가 나설 자리가 아니야!
일본의 개 같으니 조선인으로 태어나 일본의 종노릇을 하다니!
세상이 바뀐 지 오래다. 천황폐하께 충성하는 것만이 우리의 살 길이다.
관순아, 여러분, 이대로 당할 수만은 없습니다. 모두들 맞서서 싸웁시다.
그럽시다.
안 돼! 폭력은 안 된다!
빨리 빨리 가라! 빨리!
행패를 부린 것은 외놈인데 조선 사람만 잡아가다니 이런 법이 있나?
이 모두가 나라를 빼앗긴 탓이야. 두고 봐, 난 조국의 독립에 평생을 바칠 거야.
저분이 바로 유관순 누나예요. 자, 그럼 계속해서 보실까요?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자, 이 땅에 억눌린 백성들을 위해 모두 기도합시다. 감옥에서 신음하는 형제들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땅의 해방을 위해서 살겠어요. 도와주세요.
관순아, 네가 공부를 계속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는 분이다. 너를 이화학당에 추천하셨단다.
이화학당이요?
그동안 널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단다. 배우고자 하는 네 의지가 하도 기특해서 아는 사람을 통해 부탁한 거야.
하지만
좋은 기회다, 관순아. 이제는 이 땅의 여성들도 많은 것을 배워야 한다.
관순아, 부디 몸조심해야 한다.
자기가 옳다고 하는 일에 대해서는 그만한 고집과 신념이 있어야 한다. 그렇게 밀고 나가는 것이 애국이고 효도란다. <laughs>
명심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자랑스러운 딸이 되겠어요. 부끄럼 없이 살겠어요.
이 어린 것이 객지생활 어찌 견뎌낼꼬.
<laughs> 눈물의 이별이로구만. 네 오빠 유관옥의 모습을 감추었다. 어디선가 독립운동을 하고 있다는데 그게 사실이냐?
모른다. 조선의 개도 독립을 원하는데 사람은 오죽하겠는가?
뭐라고?
아, 나의 식구들은 항상 감시당하고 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마라.
오늘부터 같이 공부하게 된 새 친구입니다. 서울은 처음이니 많이 도와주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은 서명학이야. 앞으로 너와 같은 방을 쓰게 돼 있지. 여기 있는 애들이 모두 같은 또래란다.
반가워. 잘 지내보자.
고마워. 열심히 할게.
관순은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 결과 서울 생활 1년이 지난 후에는 모범 학생으로 뽑히는 영광도 안게 됩니다.
어린 소녀의 몸으로 위기에 빠진 조국 프랑스를 구해낸 잔다르크. 그러나 우리 조선은 프랑스와는 달라. 조선을 구하려면 더 큰 희생이 있어야 돼. 내가 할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
관순아, 신문 봤니?
신문?
<laughs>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민족 자결주의를 제창했대.
민족 자결?
그래. 독립하고 싶은 민족이 있다면 독립해야 하고 다른 민족과 합하고 싶으면 합해야 된다 이거야.
아니야. 그 내용을 보면 강대국끼리 식민지를 나눠 먹자는 뜻인걸?
아무튼 힘없는 많은 민족들이 들고 일어섰대. 우리에게도 기회가 온 게 아닐까?
기회? 기회라고?
고종 황제께서 갑자기 돌아가시다니 이런 변이 있나?
자넨 소문도 못 들었는가? 간악한 외놈들이 황제 폐하의 찻잔에 독약을 넣었다지 뭔가?
아, 그렇다네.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그 광경을 지켜본 궁녀들까지 죽였다지 뭔가.
내 이놈들을 그냥...
때가 왔습니다, 선생님. 만천하에 조선의 독립을 발표해야 합니다.
백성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를 듯하오. 이 땅의 지식인을 어찌 침묵만 지킬 수 있단 말이오?
만해 선생 말씀이 옳습니다. 우선 독립선언서를 만들도록 하지요. 육당이 써보는 게 어때요?
아, 알겠습니다. 써보도록 하지요.
그렇다면 거사일은?
3월 1일이 좋겠습니다. 3월 1일?
자, 됐어. 이 6사람 중에 마음 변할 사람은 없겠지? 우린 나라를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치기로 하나님께 맹세하는 거야.
그런데 관순아, 상급생 언니들 행동 이상하지 않니?
맞아. 오전 수업부터 안 보이던데? 내가 보기에 무슨 계획이 있는 것 같았어.
언니들도 무슨 생각이 있겠지. 조금 더 기다려보자꾸나.
독립선언서를 발표할 시간이 되었는데.
민족 대표들은 어디 간 거지?
여보게들! 민족 대표들이 계획을 바꾸었대. 인사동 태화관으로 자리를 옮겼다지 뭔가.
태화관?
사람들은 여기다 모여 있는데?
우리가 다칠까봐 그랬다네. 할 수 없네. 우리도 동시에 시작하세.
우리는 이제 조선이 독립국이라는 것과 조선 사람들이 자주민족이라는 것을 선언하노라.
이로써 세계 만방에 알려 인류 평등의 큰 뜻을 밝히며 자손 만대에 알려
민족이 스스로 살 수 있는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갖게 하노라.
대한독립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머저리로 체포해라! 사망하면 발표해도 좋다! 쏴라! 빨리 빨리 쏴라!
평화적인 시위에 총을 쏘다니 내 저놈들!
여러분, 때가 왔습니다. 어서 거리로 나가 조선민족의 의지를 보여줍시다.
아, 여러분, 안 됩니다. 일본 군대가 총을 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죽고 체포되었지만 이대로 멈출 수는 없어. 우리 고향에서도 뭔가 할 일이 있을 거야.
만세운동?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고향도 일어서야 할 때예요.
쉽지는 않을 게다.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 체포된 데다가 일본 경찰의 감시가.
생명을 걸어야 하는 일이다. 몇 명이나 나서겠니?
길이 있을 거예요. 제가 나서 보겠어요.
유관순은 300이나 되는 먼 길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관순의 뜻을 반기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고개를 흔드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유관순이 돌아왔다고. 수상한 점은 없나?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은 어린아이가 뭘 하겠습니까?
혹시 모르니까 잘 조사해봐. 서울에서는 만세운동 때문에 골치라고.
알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힘을 주세요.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대단한 계집애라구나. 대체 무엇을 꾸미고 있는 걸까? 호랑이! 호랑이야!
침착해라. 여기서 지면 안 돼. 시간이 됐어요. 불을 붙이세요.
불은 왜 피우는 거야, 누나?
내일 만세운동에 참가한다는 약속으로 마을마다 횃불을 올리기로 했단다. 적어도 두세 마을은 따라줘야 할 텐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그만 내려가세요, 아가씨.
누나, 불빛이야! 저기도 있어!
저기도 있어요, 아가씨!
저기도!
저게 뭐냐? 뭐하는 짓들이야? 너는 조선증인이 알 게 아니야.
별일 아닙니다. 농사가 잘 되게 해달라고 제사 지내는 겁니다. 나도 역시 조선인이야. 관순아, 잘 해내거라.
여러분, 우리가 외놈들에게 나라를 뺏긴 지 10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외놈들의 행태에 얼마나 많은 것을 빼앗겨왔습니까?
외놈들이야 지가 떨.
자, 만세를 부릅시다. 우리 조선이 독립국임을 만천하에 알려야 합니다. 대한독립 만세!
저놈들이 총을 쏜다! 가서 헌병대를 때려 부수자! 야!
가자!
일본군의 발포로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중에는 유관순의 부모도 끼어 있었습니다.
빨리 빨리 가라라!
야, 빨리 빨리! 빨리 가!
누가 시켰는지 빨리 빨리 대라!
나 혼자 계획한 일이다. 죄 없는 다른 사람들은 모두 석방해라.
어린 계집아이가 이런 큰일을 계획했다고 누구 바보라느냐? 에?
조선 사람이면 누구나 독립을 원한다. 어리다고 예외겠느냐?
이 지독한 것 같으니라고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대한독립만세.
이 지독한 계집 같으니라고.
결국 유관순은 3년형을 언도받았습니다. 그러나 법정에서 판사에게 걸상을 던진 일로 4년의 형기가 더해지고 맙니다. 유관순은 감옥에서도 계속 만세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심한 고문으로 얻은 병은 깊어만 갔습니다.
조국의 해방을 봐야 하는데, 조국의 해방을.
1920년 10월 21일 그녀의 나이 17세가 되던 해 유관순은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유관순의 불타는 조국에는 해방이 될 때까지 독립투사들의 가슴속에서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